돌아왔습니다. 뭐가요? 무신사 블랙 프라이데이가 돌아왔다 고 말씀입니다. 요번 블랙 프라이데이도 여러분들의 지갑을 지키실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제품 최대 40% 할인에 추가 쿠폰 30%까지 받아왔습니다. 자자, 무진장 돌아버린 할인율이 왔으니 요번 블랙 프라이데이 놓치지 마시고 그냥 득템하러 가버리는 거지.
니, 고,
자, 첫 번째 코디부터 깔쌈하게 스타트 땡겨 보실게요.
요,
제가 정말로 마르고 닳도록 말씀드리는 거죠. 여름 하의에는 아무따 나일론이 치트키라는 말씀 여러 번 드렸죠. 그것이 바로 코튼 나일론 소재는 다른 소재에 비해 땀이 덜 차기 때문에 한여름까지 궁둥이가 시원하다고요.
한, 요,
소재뿐만 아니라 디테일 하나하나 다 살리셨어요. 나 여름에도 멋은 포기할 수 없기 때문에 벨트와 절개 라인은 챙기실게요.
나, 요, 포,
미안하지만 실용성 포기 못해요. 포켓까지 챙기실게요. 여기서 잠깐 함께 착용한 저 상의 제품, 작년 아티드 베스트 제품이 아니시겠습니까?
장,
내가 또 안 입어볼 수가 없잖아요.
내가, 자,
지금부터 halter neck은 과하다는 이미지 버립시다. 겨드랑스 깊이가 안정적으로 빠져서 부담스럽지 않고요.
적,
적당한 볼륨감과 넥 부분에 tuck 디테일이 들어가면서 고급스러운 느낌을 준단 말이죠. 또한 체형 구애 없이 누구나 입으실 수 있도록 스토퍼로 허리 사이즈 조절 가능하게 제작이 되었습니다.
또죠, 아,
자, 내 디테일 쌈뽕하게 들어간 요 절개 라인 좀 보고 가실게요.
요,
진짜 여름 참맛이 느껴지는 디테일이세요. 요 팬츠를 입고 찍는 영상마다 문의가 폭주했던 그 마성의 데님 팬츠십니다. 저 자신감 넘치는 손 좀 봐요.
자,
골반에서 내려오는 핏 자체가 진짜 미쳐버린다. 자막 그대로세요. 기절 쌈바치는 핏이세요. 진짜.
자,
심지어 역시나 아티드 베스트 팬츠 제품이네요. 아티드 하면 실용성 제대로 챙기는 브랜드이기 때문에 아웃 포켓은 말해 뭐해고 프린지 밑단이 들어가면서 레트로한 느낌 한 스푼 넣어주실게요.
요,
여러분들의 취향에 따라 선택하실 수 있는 기장 옵션까지 있습니다.
거,
거기에 또 semi wide fit이다? 체형 커버 싹 가능하다는 거지. 진짜 인기가 많은 이유를 알 것 같습니다.
다,
솔직히 진짜 살안타템에 자신 있어요. 그래서 단독 착용과 살안타템 two-way로 착용할 수 있는 셔츠 가지고 왔습니다.
다,
린넨 텐셀 혼방 원단으로 제작이 되어서 편안한 착용감은 말해 뭐해고 통기성까지 챙겨드릴게요.
편, 거,
거기에 또 아티드 시그니처 브랜드 라벨과 금속바 장식이 들어가 있다? 미친다 진짜.
자,
진짜 개큰 positive세요. 저 진짜 5초만 상상할게요.
세요,
저 셔츠를 입고 에어컨 아래에서 열일하는 나의 모습.
을, 아직,
진짜 쌉 커리어 우먼. 아직 살안타템의 축복은 끝나지 않았습니다. 이 제품은 심지어 이너 나시와 가디건이 세트 구성이다 고말입니다.
다,
그게 무슨 말인가?
다,
세트로도 착용할 수 있고 단품으로도 착용할 수 있단 말이죠.
가죠,
가디건을 보시면 섀도우 스트라이프 조직이 은은한 비침을 주면서 고급스러운 느낌을 줍니다. 거기에 또 통풍 시스템이 아주 기깔 난다는 거죠. 언밸런스한 단추 간격이 또 포인트인데 브랜드 금속바 장식이 또 빠지지 않죠. 진짜 적당하게 과하지 않게 디테일 넣어주는 센스 뭔데? 요 가디건 세트와 함께 매치한 하의 제품은 문의가 폭주했었던 그 데님 팬츠의 스커트 버전입니다. 퍼지는 느낌 없이 깔끔한 A라인으로 떨어지는 미디 기장의 스커트입니다. 앞슬릿으로 활동성 챙겨주시고 아웃 포켓으로 실용성까지 챙겨주실게요.
게요.
잠시 잠시 아웃 포켓 위에 로고 라벨 넣으실 생각하신 분 누구세요?
지. 저
저 진짜 리스펙 하실게요.
게요.
또한 스티치 디테일이 들어가면서 레트로한 느낌도 있기 때문에 캐주얼한 티셔츠와도 기깔나는 조합 자랑합니다.
아.
요 티셔츠의 경우에는 아티드 베스트셀러 티셔츠입니다. 자, 그대들의 취향은 어떤 코디가 더 마음에 드시나요?
자.
자, 여러분 이제 큰일 났습니다. 코디가 갈수록 선택하기 어려울 거예요.
거요.
진짜 여성스러운데 캐주얼한 느낌 대체 경계선이 어디인 거야?
뭐야?
편한데 세련되는데 실용성까지 잡은 녀석이라. 우선 카고 디자인의 원피스 제품이라서 유틸리티 무드가 납니다.
다.
근데 왜 카고 디자인인데 너가 feminine하냐고? 바로 라인을 은은하게 잡아주는 느낌으로 feminine한 무드가 느껴진다는 겁니다.
다.
요렇게럼 퍼지지 않고 일자로 떨어지는 핏. 내가 또 자신 있는 분야네 이거.
요.
요 제품 역시 린넨 텐셀 혼방 원사로 제작이 되어서 착용감이 굉장히 시원하고 부드럽게 제작이 되었습니다.
다.
바로 겨드랑이 통풍 시스템 켜버려. 땀이 찰래야 찰 타이밍을 주지 않겠다는 거지. 160 쇼다리 대장으로서 기장 맛집인 거 인정할게요.
게요.
그리고 또 요즘에는 메쉬 백이 유행이 아니겠습니까? 메쉬 백이 유행이지만 메쉬 백만 주면 매력이 없죠.
가.
스트랩으로 가방과 연결된 나일론 미니 파우치까지 포함되어 있다 고 말씀입니다. 또한 바닥이 있는 입체 형태로 제작이 되어서 안정감 있는 수납력을 준다는 거죠.
다.
이 원피스 보자마자 내 거다 싶었습니다, 여러분. 혹시 염도 벌환이라는 단어를 알고 계시는지요? 맞습니다. 제가 또 벌룬 디자인 환장자거든요.
거.
거기에 사이즈 구애를 크게 받지 않는 허리 밴딩 디자인으로 제작이 되었습니다.
다.
또한 밑단 스트링으로 벌룬 핏 조정이 가능합니다. 여기서 또 신기스 반기스 한 건 상의가 분리되어 있기 때문에 넣어서 입으실 수도 있고 빼서 입으실 수도 있습니다. 포켓이 깊게 제작이 되어서 실용성까지 챙겨주실게요.
나.
아, 진짜 아티드 기장 맛집으로 소문내야겠는데?
세.
세상 사람들 진짜 요 발목까지 오는 기장 좀 보세요. 또한 함께 착용한 요 버킷백의 경우 shoulder bag, crossbag two-way로 착용이 가능하면서 진짜 인기 폭주하세요.
한.
3차 reorder 진행된 제품입니다.
다.
100% 소가죽으로 제작이 되어서 튼튼한 건 말해 뭐해.
오.
넉넉한 수납력으로 노트북 수납 쌉 가능하다는 거지. Unbelievable 하다 진짜로. 여섯 번째 제품은 장르 불문하고 취향 불문하고 누구나 즐길 수 있는 티셔츠 제품입니다.
딱 진짜 기본 디자인에 브랜드 자수가 깔끔하게 들어가주면서 미니멀한 로고 플레이 어떡할 건데, 그냥 positive하게 봄부터 여름까지 입어주는 거지.
지,
그만큼 계절감이 느껴지는 소재로 제작이 되어서 굉장히 시원합니다. 제가 또 이 제품을 쇼츠에서 한번 보여드렸는데 스트링이 내장되어 있는 허리 밴딩 디자인으로 제작이 되어서 굉장히 편하기에 추천드립니다.
다,
좀 전에 보여드렸던 제품은 레귤러 핏이고 이 제품은 semi crop fit으로 빠진 제품입니다. 과하지 않은 crop 디자인이라 허리선에 걸쳐져 있는 기장감이고요.
레,
regular fit과 crop fit의 차이는 요렇습니다. 확실히 regular fit이 조금 더 편한 느낌이 들고요.
요,
crop fit이 뭔가 꾸민 느낌이 한 스푼 더 들어간 느낌이죠. 요렇게 여러분들의 취향과 체형에 따라서 옵션 선택이 가능하고요.
레,
regular fit과 crop fit 각 컬러 5가지와 사이즈 옵션 준비되어 있습니다. 기본템부터 꾸민템까지 장만 가능한 영상 만들어 와봤습니다. 바로 돌아방스적인 할인율 챙겨왔으니 여러분들의 취향에 따라 장만 갈겨봅시다.
여,
제품 최대 40% 할인에 추가 쿠폰 30%까지 가져왔으니 오늘부터 6월 25일까지 진행되는 무진장 블랙 프라이데이 놓치지 말고 달려가 봅시다.
오.
바로 Let's get it!